안녕하세요. 저는 할렐루야 교회 원로 목사 김상범 목사입니다. 결혼한 지는 59년, 1년 빠진 60년이 됐고요.
와.
세 딸의 아빠죠.
안녕하세요. 네, 이름이 김혜정입니다. In English, Grace Shim. 내가 김성모 목사님 첫째 딸.
따님이시군요.
많이 닮으셨어요.
네.
저는 평양에서 나와서 6.25 때 남쪽에 온 이산가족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산가족이다 보니까 옛날 사진들이 없죠. 그러니까 내가 한 살 때 사진이 있어요. 태어났을 때 어머니 품에 안긴 그 사진이 어떻게 어디서 나왔는지 있더라고요.
가지고 오셨나 보다. 그때 그 사진을.
세상에.
어머.
아이고. 얼마나 그리우셨을까요.
한참 그 공산주의 국가니까 단지 교회 다닌다고 월요일마다 매 맞는 거, 너 학교가 중요하냐 교회가 중요하냐. 그때 제가 교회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뭐 죽도록 매 맞았지. <laughs> 그랬을 때 내가 겨우 집에 도착했는데 어머니가 너 내 아들이야. 너 잘했어. 말 잘했어. 그리고 들어가서 나한테 빨간 사과를 이렇게 상처럼 주는 거예요. 너 잘했다 그러면서 내 몸을 죽이는 자를 두려워하지 말고 내 몸과 영혼을 지옥에 던질 자를 두려워하라. 어린아이한테 <laughs> 그런 말씀을 하시니까 결국은 아무리 핍박을 받아도 지지 말라 그러죠.
어머니의 믿음이 이렇게 유산이 되어서 목사님께 갔군요.
아, 그랬군요.
Will my heart ever find its way back home? Will the tears that I saved for years take hold? These streets that once were paved in.
11살에 부모를 떠났으니까 부산까지 피난을 와가지고
11살에요?
너무 어릴 때 떨어지셨어요.
집에 못 간다는 걸 내가 깨달았을 때, 아, 그때
너무 어렵다.
진짜 얼마나 막막하셨을까.
혼자서요?
막 그냥 얼마나 슬프든지 내가 이제 집에 못 간다는 거. 그러고 나서는 이제 가족이 없으니까 혼자서 이제 살아남아야 되잖아요. 그 어려운 과정을 지났어요.
정말 전쟁 때문에 난데없는 고아가 되셨네요.
네.
고등학교 졸업하는 날 다 부모들이 왔는데 나만 부모가 없는 거예요.
그래요.
나만 혼자서 그냥 졸업을 하게 됐을 때 가족에 대한 안타까움. 아, 나는 왜 나만 가족이 없나. 이렇게 다들 가족과 함께 졸업을 기뻐하는데 우리 어머니가 이 사실을 안다면 내가 남쪽에 와서 중학교를 졸업하고 좋은 고등학교를 졸업했다는 거를 어머니가 안다면 얼마나 기쁠까.
그렇죠.
그 안타까운 마음.
아이고.
같이 기뻐해주고 그러실 어머니가 옆에 안 계셨으니 얼마나.
네. 그래도 학교를 잘 다니시고
네.
서울대까지 입학했어요.
서울대까지 입학을 잘 하시고 혼자여도 정말 꿋꿋하게
무엇이 하나씩 하나씩 일이 열릴 때마다 늘 어머니가 알았으면, 어머니가 알았으면. 어린 여자아이들을 볼 때, 아, 나도 저런 여동생이 있는데 그 가정의 소중함에 대한 아주 이렇게 애타는 마음이 계속 있어서 이제 내가 내 아내를 만나서 결혼할 때도 나는 가장 이 땅에서 행복한 가정을 만들리라. 나는 어떻게 표현하면 하나님 다음에는 가정이다. 가정의 행복이 인생의 최고의 행복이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살아왔죠.
그 힘들었던 게 저런 소망을 품게 만들어서 정말 행복한 가정을 이루게.
네. 이루셨죠.
제 아내 만난 얘기는 좀 긴데 부산에서 피난민 때 만났어요. 나는 중학교 1학년이고 제 아내는 초등학교 5학년이고.
어머, 그렇게 어릴 때요?
그 교회에서 어린이 성가대가 크리스마스 준비를 하는데 그 반주를 이제 해줄 때 그 한 20명 되는 아이들 가운데 하나가 제 아내가 됐어요.
교회에서.
어머.
그렇군요.
다들 뭐 까불까불대고 떠들고 그런데 그 애만 가만 앉아 조용히 앉아 있는 거예요. 말도 별로 하지 않고 편안하게. 무슨 저런 아이가 다 있나. 이제 그래서 눈에 들어왔어요. 근데 그 교회에서 크리스마스 뮤지컬을 했는데 걔가 주연이에요. 아이고, 어떻게 어린애가 저렇게 연기를 잘하나.
주인공. <laughs>
그러고 나서 헤어진 거예요. 그 시대는 특히 고등학생이나 그때 대학생은 몰라도 고등학생들은 남자를 만나면 안 돼요. 그럼 벌 받아 학교에서. <laughs> 그런 시대인데 뭐 데이트 신청보다 서로 그저 편지 오간 거 만나지는 못하고 그죠.
저 때는 펜팔 그래서
어,
편지.
편지로만 서로 오고 가는.
네.
아,
맞아요.
그러다가 대학교 한 3학년쯤 됐을 땐가 이제 좀 이렇게 <laughs> 만나게 되고, 그래서 결국은 만나기 시작해서 제 아내가 저를 좀 안 좋아하는 가운데 하나가 대학생을 데이트를 시작해 놓으니까 성적이 나빠졌다. <laughs> 그래도 하여튼 남편 하나 얻었죠.
아, 성적 대신에 남편을.
와.
어머, 너무
너무
네.
결혼하고 보니까 성격의 차이가 나타나는 거예요. 저는 조금 좀 적극적이고 제 아내는 조용한 여자예요. 말을 잘 안 해요. 사실 말을 안 해서 제가 좋아했거든요.
아,
근데 결혼하고 났는데도 말 안 하는 거예요.
어, 음,
<laughs> 그게 아주 그냥 답답한 거예요. 말을 좀 해야지.
연애 땐 좋아했던 게 결혼하고 나니까 단점으로 보일 때가
그렇죠. 맞아요. <laughs> 엄마.
음,
있죠.
맞아요.
그 아내를 나처럼 바꿔놓으려고 시도를 했어요. 인간 개혁 운동을 시작을 했죠.
그러니까 내가 가만 보니까 제 아내가 시들시들시들시들 해지는 거예요. 아내 성격을 좀 바꿔달라고 <laughs> 기도도 하고. 그게 응답이 안
어.
나도 안 바뀌는데 어떡해.
돼요. 근데 하나님 저보고 하시는 말씀이, 너 내 기도가 틀렸어. 나를 좀 바꿔주십시오 그랬는데 넌 내 아내를 바꿔달라고 했으니까 내 기도가 틀렸어. 아, 그래서 제가 회개했죠. 그리고 하나님, 그러면 제 아내를 안 바꿔주시려면 <laughs> 나라도 좀 바꿔주세요.
마음을.
근데 그 기도가 응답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와.
그러면서 그 아내의 성격을 받아들이기 시작하고 그냥 가만둬두고, 그랬더니 아내가 그때부터 달라지는 거예요.
오.
달라지는데 자기 스타일로 달라져. 그리고 자기 속도대로 달라지는 거예요. 아, 결국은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그대로 가만둬두니까 하나님의 속도대로 변화를 시켜주시고 좋게 만들어주시는구나.
맞아요.
아, 제가 그걸 아주 깨닫고 혼났죠.
아유, 많이 배웁니다.
<laughs>
<laughs>
와.